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부동산 계약을 하거나 또 전세, 월세 이런 걸 계약을 할 때 보통 불문율처럼 전체 대금의 10% 정도를 계약금으로 하잖아요. 이게 관례라면 관례라고 할 수, 관습이라면 관습일 수도 있는데 10%가 계약금이다라고 하는 법 조문은 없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시장에서 현실 세계에서 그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이제 항상 헷갈리면 안 되는 게 그냥 하기 싫은 거예요. 계약금을 준 상태에서 중도금이라든지 중도금의 일부라든지 더 이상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는 겁니다. 계약 절차의 이행을 더 이상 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계약금 준 사람은 포기하고 계약금 받은 사람은 두 배를 배상, 두 배를 주고 이제 지급하고 계약 관계를 해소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계약금 해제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누가 잘못했니, 잘못하지 않았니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아무 귀책 사유 없이도 계약금만 지급받은 상태에서는 준 사람과 받은 사람의 그 금액만 달라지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계약금 해제하고 일반적으로 이제 채무 불이행에 의해서 이제 해제하는 경우는 좀 구별하셔야 됩니다. 계약금만 준 상태에서 한 발자국 더 나가 중도금 중 1원이라도 더 줬어. 그렇게 되면 이제 함부로 계약을 해제할 수 없거든요. 자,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제 갑이 을 회사하고 이 법인 인수 계약을 합니다. 법인 인수. 그래서 회사를 살려고 하는 거죠. 회사를. 그래서 10억에 살려고 하는데 계약금으로 1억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계약서 조항에 보면은 갑이 회사를 살려고 하는 사람이 의무를 불이행할 경우에 을에게서 지급받은 계약금의 배액을 지급하고 을이 의무를 불이행할 경우 이제 회사를 파는 쪽이죠. 본계약은 무효가 되며 계약의 10-1, 10-1, 뭐 아무도 10-1 갑에게 귀속된다라고 해서 손해배상 책임 규정을 <laughs> 약정을 했어요. 10-1이면은 10배거든. 10배. 1분의 10이니까 1-10은 10분의 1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갑이 이게 회사 이거 살려고 1억 원 넣었는데 보니까 못 살 것 같은 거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계약금 1억 줬잖아요. 근데 이제 갑이 의무, 이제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는 쪽에서 지금 의무를 불이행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10억 물어줘야 되냐? 이제 이게 이제 다툼의 대상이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요거에 대한 결론을 얘기하기 전에 항상 이제 계약서는 하여튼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되지 않는 단어를 사용하고 간결하게 쓰는 게 좋습니다. 기타 등등 이런 거 적으면 안 됩니다. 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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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적어줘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분쟁의 소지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이제 여러 판례가 있는데 일단은 문구 자체로 해석을 해야겠죠. 예. 사전적 해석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당사자 사이에서 이런 계약을 왜 했을까? 그 경위, 그 다음에 의사, 목적, 동기, 그리고 이 표시를 이렇게 한 것이 진정한 의사였나? 이 표시가 틀려도 당사자 사이에서는 의사가 합치될 수 있거든요. 목적물 A라고 계약서 잘못 표시했는데 사실은 small a로 생각하고 양쪽 다 그걸로 알고 할 경우에는 그대로 계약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는 건데, 이제 문제는 지금 이렇게 한쪽에 페널티를 주고 있잖아요. 한쪽이나 또 양쪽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대법원에서 계약을 해석할 때 상대방에게 이제 중대한 책임을 부과하거나 이제 그가 보유하고 있는 뭐 소유권 등의 기타 권리의 중요한 부분을 침해에 제한하는 그런 경우에는 그 문언의 내용을 엄격하게 해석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계약서가 보면은 뭐 지금 10-1, 갑에게 귀속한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뭐 10배 물어줘야 되는 뭐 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10배면은 지금 인수대금이 단데 100% 차는 건데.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판례가 이 사건 계약 조항 중 계약금 10-1 갑에게 귀속한다. 이 부분은 계약금의 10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해야 한다. 이 뜻이 아니고, 귀속된다고 되어 있어서 계약금을 지급하던 갑에게 추가적으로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한다고 해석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이거를 사회적인 일반 상식과 경험칙에 비추어서 보면, 통념에 비추어서 보면은 합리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계약금은 매매 계약을 체결할 때 어느 일방이 계약 위반으로 매매 계약이 해제되어 손해배상을 하게 되는 경우를 대비한 손해배상 예정으로 보는데, 그 계약금 액수는 통상 매매대금의 10%다. 그래서 10-1 계약금을 계약금 10-1 갑에게 귀속한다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분의 10이니까 10배란 말이에요. 이 표시대로 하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10분의 1로 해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해서 손해배상 예정액은 1억이다 라고 판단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약금만 준 상태에서 그냥 아무 귀책사유 이유도 뭐 따지지 말고 뭐 과거를 묻지 말고 이제 해제하는 경우는 뭐 포기하거나 두 배 주거나 이런 관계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계약에서 조금 더 나가서 뭐 중도금 일부 줬다든지 등기 서류를 뭐 준비를 해가지고 이행 준비를 한다든지 어떤 착수행위가 이행을 하는 착수행위가 더 나아갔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기분 내키는 대로 계약을 해소할 수가 없거든요. 그때는 이제 약정 해제 사유가 있든지 아니면 채무 불이행 법정 해제 사유가 있든지 해야 되는데, 당사자 사이에서 이렇게 뭐 손해배상을 정해놓은 거를 손해배상 예정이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 예정액이 합리적 수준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할 때는 엄격하게 해석하고, 지금같이 10배로 해석되는 경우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아니 지금 인수대금 전액 다 해봐야 10억인데 손해배상을 뭐 10억씩 하라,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엄격하게 해석해서 10%가 보통 우리가 인수대금, 매매대금, 통상거래의 계약금으로 정하고 있으니, 또 그 부분은 또 손해배상 예정의 성격도 가지고 있으니 이 부분은 요 1억 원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고 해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판례가 있다고 해가지고 모든 계약에서 다 그렇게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아까 좀 말씀드렸듯이 문언 자체, 그 다음에 당사자 사이에서의 이 계약을 체결하려고 했던 과정과 동기, 목적, 그 다음에 진정한 의사가 무엇이었나, 합리적, 아니, 막 뭔가 저기 체계적 합리적 해석이라 그러는데 그런 걸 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일반 거래 관행, 그 업계에서의 관행이라든지 사회적 통념이라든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놓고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안 그랬으면 이게 대법원까지 갈 리가 없잖아요. 해석이 쉽게 됐으면. 예, 그래서 어쨌든 계약을 할 때는 계약 문구나 이런 것들을 간단히 명료하게 적고 다의적으로 해석되게 적지는 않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계약서가 돼 있다고 했을 때는 또 분쟁이 발생할 소재 크잖아요. 양쪽은 딴 생각할 테니까 10억, 한쪽은 1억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아까 이제 대법원에서 추가적으로 얘기한 상대방의 권리에 중요한 내용을 제한하거나 침해하는 뭐 그런 것들에 걸린다 그러면 엄격하게 해석해서 이 부분을 이제 사회 통념과 거래 관행에서는 어떻게 인지하고 있는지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이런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뭐 계약서를 잘못 적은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한쪽에만 10배 물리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건 상식적인 것이니까 어쨌든 계약금 해지하고 하여튼, 예, 이런 손해배상 예정 조항하고는 좀 구별해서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계약을 해석할 때는 아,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